네, 좋은 정보로 언제나 좋은 주식들 알려주시는 분과 이 시간 함께합니다. 주식명가 MTNW 나종식 어드바이저 나오셨습니다. 위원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새로운 한 주가 시작이 됐는데 이번 주 유난히 짧을 것 같습니다.
<laughs>
내일이 또 휴일이기 때문에 이번 주는 어떤 전략을 취하면 좋을까 좀 궁금해지는데요. 먼저 저희가 최근에 계속 방어 전략으로 좀 시장을 잘 대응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 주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아무래도 증시가 계속 박스권 흐름을 이어가다 보니까 좀 전략이 궁금해지거든요.
예, 맞습니다. 제가 이제 지난주는 계속 방어 전략, 또 이번 주도 이제 방어 전략. 어차피 주초는 또 내일이 이제 그 8.15 광복절 시장이고 그래서 방어 전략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수는 방어 전략이지만 그래도 종목은 또 얼마든지 있다. 이게 시장을 보는 핵심 관전 포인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일단 코스피 차트를 보실까요? 이게 주간 차트입니다. 계속 여기서 횡보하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거든요. 이번 주도 음선 하나 더 줄 수도 있어요. 근데 큰 폭 하락은 아닐 겁니다. 코스닥도 보시게 되면은 우리가 취한 방어 전략이 괜찮았다는 게 여기서 증명이 되죠. 예, 계속 횡보하는 그런 흐름이 일어나고 있다. 다만 지난주 잘 아시겠지만 신규 상장주라든가 그다음에 또 대중국 관련주, 대표적인 게 화장품, 면세점 이런 게 되겠죠. 뭐 중국에서 단체 관광 그걸 제한을 풀고 그래서 그 모멘텀이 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이제 월요일에서 수요일 뭐 거래일은 이틀 이틀이지만 예, 역시 박스권 흐름이 예상되고, 오늘은 또 특별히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신규 상장주가 좀 시세를 낼 가능성이 있다. 예, 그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예, 그래서 오늘은 지난 시간에도 얘기한 다시 한번 신규 상장주가 왜 관심을 둬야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제가 준비한 자료를 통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8월은 신규 상장주고 컨텐츠로 보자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1월 효과 그 붐이 일어난 지가 딱 7개월이 경과가 됐습니다. 대부분 종목들이 성장 섹터에 포진이 되어 있고요. 특히 6월달, 7월달 그 신규 상장주를 보게 되면은 공모가 또는 고점 대비 낙폭 메리트를 만족한 그런 종목들이 대부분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또 기간도 경과가 됐잖아요. 수급까지 호전되는 그런 모멘텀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8월 달은 뭐 저도 생각하기 좀 어려웠지만 신규 상장주 흐름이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시세를 주도하는 리딩 히터로 부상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뭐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물론 이 지금 신규 상장주가 최고가 최저가를 지금 한 거거든요. 거의가 보면은 6월달, 7월달 이런 것들이 다 반토막이 났습니다. 저는 왜 이런 것들을 자꾸 강조드리냐면 제가 주식한 지 30년이 넘었잖아요. 저는 우리 머니투데이 시청자분들, 그다음에 개인적으로 늘 강조드리는 게 있답니다.
예, 좋은 주식이 내렸을 때 사라. 예, 사시라. 저는 그래서 항상 본질 가치 대 가격 메리트를 보시자 그런 말씀을 드리잖아요. 바로 이게 많이 내렸다는 것은 뭐냐면은 우리가 심리적으로 보면 굉장히 공포스럽지만 앞으로 상승할 여력이 많다는 거예요. 제가 한 말씀 더 드릴까요? 진정한 대박은 어디서 시작하느냐면요. 역배열에서 시작해요. 많이 내렸을 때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참고했을 때 아직도 이렇게 이제 많이 내린 종목들이 많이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신규 상장주에서 몇 가지 이제 상징적 의미를 갖는 그런 종목들이 있어요. 자, 우리가 소외되고 좀 이렇게 등한시하고 시장에서 소외됐을 때 그런 종목들이 어떤 흐름을 보겠는지 제가 몇 종목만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제 이해하기 쉬우실 거예요. 진영 같은 그런 회사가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죠. 반토막 이후로 떨어지고, 예, 금요일도 상한가 같죠? 낙폭 다음에 이런 들이 상한가 두 번을 치면서 가고 있다. 또 두 번째 보면은 오브젠 같은 경우도, 예, 이게 이제 뭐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결국은 네이버 클라우드 지분을 가지고 있는 바로 AI 그런 관련 기업이잖아요. 많이 내리니까 서서히 또 상승이 일어나고 있죠. 그 다음에 버넥트 같은 경우도 이것도 이제 황금 맥점에서 포착된 그런 종목이기도 한데 양음양이요. 이것도 지난 금요일 날 준상한가였죠. 다 이런 것, 뷰티스킨 같은 경우도 이것도 마찬가지죠. 화장품 신규 상장주에서 ODM 회사인데 이때도 양양 황금 맥점이 포착돼서 이렇게 73%나 올랐어요. 이틀 동안에 73%면 대단한 거죠. 그 다음에 또 와이랩 같은 경우도 역시 낙폭 다음에 한 100% 정도 상승이 일어났고, 그 다음에 또 엠아이큐브솔루션이라 해서 이게 뭐냐면은 스마트 팩토리 그 관련 종목이거든요. 상당히 핫하고 인기가 있는 그런 종목이었는데 이렇게 이틀 동안 많이 내리고 그 다음에 4거래일 동안 134%나 올랐죠. 다 이런 것들이 상징적 의미를 갖고, 특히 이제 8월 달에 상장한 코츠테크놀로지 같은 경우 음선 하나 주더니 바로 도들면서 또 양선, 그 다음에 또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은 인기가 없었어요. 처음에 이제 공모할 때는 인기가 없는데 이것도 뭐 상한가 뽑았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가만히 보게 되면 지금 이런 종목들을 매수하시라는 게 아니고요. 아하, 아까 제가 몇 가지 종목들을 예시해 드렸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면서 실적이 되면서 또 어느 정도 overbuying 이슈, 소위 말해서 보유매수 물량도 좀 소화가 되고 가격 메리트가 있는 그런 종목들은 저는 이번 주초 또는 이번 주에 뭐냐면은 지수가 박스권이면 틈새 시장 대안으로 부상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 신규 상장주에 대해서는 지속적으로 강조를 해주셨고요. 앞서 보셨듯이 6월과 7월에 각각 신규 상장된 종목들 저희 시간에 정말 많이 언급이 됐던 종목들입니다.
아무래도 지금 수급 자체가 2차 전지 쪽에 쏠려 있다가 이제 제약바이오, 중국 reopening, 그리고 신규 상장주 쪽으로 좀 분산이 되면서 지난주 금요일장에서 보셨듯이 신규 상장주들이 굉장히 강한 모습을 나타내줬습니다. 이렇게 낙폭 메리트가 있는 종목들 잘 잡으면 또 수익을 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저희가 지금부터 수익률 점검하면서 이야기 자세하게 나눠보도록 할게요. 저희 시간에 얘기해 주셨던 종목들 흐름들 체크해 보면요. 4월 이후에 누적 수익률은 1843.5% 기록하고 있고요. 그리고 수익열전 시즌4에서 압도적으로 지금 1위를 기록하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또 종목에 대해서 AS 이제 하나씩 받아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먼저 신성 델타테크부터 보려고 합니다. 2월 말에 얘기 한번 주셨고요. 그리고 8월 7일에 얘기 주셨는데 이 종목이 뭐 2주밖에 되지 않았는데 지금 110% 이상의 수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신성 델타테크 먼저 확인해 볼게요.
예, 정확히 일주입니다. 제가 왜냐면은 지난 월요일 날 제가 이제 매매 기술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렸어요.
네. 네.
그래서 제가 2월 달에 추천해서 올랐다 해서 들고 나온 게 아니고 한번 우리 같이 한번 관심에 두면서 공부합시다 라고 했던 게 바로 신성 델타테크입니다. 뭐 잘 아시겠지만 초전도체에서 저는 이 종목이 top pick이라고 봐요. 왜냐하면 LG 계열이거든요. LG 계열이 아니면 LG 그냥 마루라고 보시면 될 것입니다. 그래서 LG 뭐 전장, 그다음에 또 LG 그 전자 막 그런 쪽에 다 납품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이거 한번 보실래요? 이게 참 저는 주식을 30년 동안 하고 그래서 이 기술적 분석은 우리가 속이지 못한다. 양양 패턴에서 갭 상승을 메우면서 11선 정확히 지지하고 있죠. 좀 갭 상승에서 아쉬움이 있지만 상한가, 그다음에 또 양음 양음하면서 그때부터 계속 올랐거든요. 이거 일주일 만에 100% 올랐어요. 그래서 글쎄 이게 100% 다 수익 내기는 어려우셨을 겁니다. 현실적으로. 그러면은 금요일도 시간에 올랐으니까 이제는 좀 멈출 때가 됐다. 한 90% 이상 익절하시는 전략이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하여튼 수익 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네, 신성 델타테크 계속해서 고점을 높여갔던 종목인데요. 정말 많이 오른 만큼 이제는 90% 이상 수익을 챙기자라고 얘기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이 앞서 신규 상장주에서 얘기해 주셨던 와이랩이 될 텐데요. 와, 이 종목 105% 정도의 수익을 나타내면서 3천 목표 주가도 넘어섰죠.
네, 제가 이제 8월달 신규 상장주하고 그다음에 또 컨텐츠를 보자고 그랬죠.
네,
그와 교조표가 가는 바로 이 종목이라고 말씀드렸어요.
맞아요. 네.
자, 이거 한번 차트를 보실까요? 와이랩은 웹툰을 만드는 그런 회사입니다. 네이버 웹툰이 지분을 한 9.67% 가지고 있고 또 CJ ENM도 9.67% 가지고 있죠. 예, 대기업의 백그라운드가 있다 이해하시면 되고, 이렇게 좀 탄탄한 회사가 2만 원대에서 어디까지 빠졌냐면요. 예, 결국 한 8,000원대까지 빠졌거든요. 그러면 낙폭 메리트가 있죠. 또 한번 우리 기술적 분석 한번 공부해 보실까요? 양양음입니다. 양음 양음입니다. 제가 참 목요일 날은 장중 공개 방송을 했었는데 이때 좋은 종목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상한가, 준상한가, 그래 또 VI까지 가면서 정말 100% 단기간에 수익을 드렸거든요.
여전히 모멘텀이 유효해요. 왜 그러냐면 네이버 웹툰이 나스닥에 상장한다고 그러잖아요. 그럼 언제 지금은 이제 한동안 이게 수면 아래로 가려졌는데 또 한번 부각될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쿠팡이 나스닥 상장할 때 우리가 벤치마킹할 종목이 바로 동방이라는 말씀 드렸잖아요. 이거 지금 여기서는 좀 매수하지 마시고 좀 눌림에서 오게 되면 만 한 2, 3천 원대 여기서는 분할 매수하고 이건 조금 목표가를 upside 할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한 18,000원까지 열려 있다. 그래서 4차 목표가 18,000원 제시해 드릴게요.
네, 좋습니다. 4차 목표 주가 18,000원으로 얘기해 주셨습니다. 와, 와이랩도 이렇게 또 수익이 잘 났다라는 부분까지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역시나 낙폭 과대주 그리고 어느 정도 신규 상장주 중에서 틈새를 노린다면 이렇게 수익을 잘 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주 종목들 확인해 볼 텐데요. 첫 번째는 오픈놀 확인해 볼게요.
예, 거의 아까 말씀드린 와이랩 거의 비슷한 그런 패턴을 그리고 있는 그런 회사예요.
네.
AI 구인 구직 플랫폼을 만드는 그런 회사가 되겠습니다. 6월 말 가입자가 대략 한 59만 명, 그다음에 또 기업 고객도 7,200여 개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공모가가 10,000원이고요. 희망 공모 밴드가 11,000원에서 13,500원대. 이것을 꼭 한번 우리가 유념할 필요가 있다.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별로 이렇게 인기가 없는 그런 회사들 보면 회사에서 아, 우리 회사 이렇게 적정 valuation이 될 겁니다 라고 했는데 시장에서 많이 좀 내려서 이렇게 인정이 됐거든요.
네.
그리고 그 다음에 주가가 올랐거든요. 오픈놀도 바로 그런 회사다. 한번 차트를 보실까요? 바로 이런 차트입니다. 이렇게 많이 그동안 이것도 대략 한 3만 원대에서 어디까지 빠졌냐면은 지금 뭐 10,000원 이하 7,000원대까지 빠지고 서서히 오르고 있는데 아직도 공모가 이하로 지금 거래가 되고 있고요. 회사에서 최상단 예시한 게 13,500원 있거든요. 그러면 지금 기술적으로 봐도 15,000원까지 매물벽이 크지는 않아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유념할 필요가 있겠다. 이 차트하고 와이랩 한번 차트를 비교해 보실래요? 거의 유사한 패턴이죠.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그냥 뭐 이렇게 오늘 이평선 밀집에서 뭔가 변화가 일어날 그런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주고 한 9,500원 정도 매수는 무리 없겠고 목표가 1차는 뭐 공모가 정도 9,950원, 2차는 10,500원, 손절가는 7,700원 제시해 드릴게요.
네, 이 종목도 상장 당일에 굉장히 많이 올랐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공모가 10,000원도 하회한 상황이죠. 매수가는 9,500원이고요. 목표 주가 1차는 9,950원, 2차는 10,500원, 손절가는 7,700원으로 제시해 주셨습니다. 와이랩처럼 이 종목도 수익 크게 났으면 좋겠어요.
저도요.
네, 다음으로 SK이노베이션 볼게요.
<laughs>
오, 저희 시간에 또 이렇게 큰 종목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네, SK이노베이션 너무 잘 아시기 때문에 유가 상승이 이제 83달러까지 가잖아요.
네.
그에 따른 수혜주다. 두 번째, 이제 SK온이 있는데 미국 공장의 수율이라든가 가동률이 증가하고 있다. 그것도 하는 관전 포인트가 될 겁니다.
올해 상반기 영업이익이 한 1조 5천억 정도에서 뭐 작년 동기 대비 한 465% 증가한 그런 실적이 되겠네요. 한번 자리를 보실까요? 바닥을 다지고 상승한 다음에 대략 2분의 1 지금 되돌림을 주고 있고요. divergence가 나오고 있습니다. 양양 패턴 도지 도지. 이것은 뭐 안정형으로 한번 우리가 관심을 두는 전략도 나쁘지 않겠다. 매수가는 19만 원, 매도가 1차는 19만 8천 원, 2차는 20만 8천 원, 손절가는 17만 5천 원 제시해 드릴게요.
네, SK이노베이션 매수가는 19만 원이고요. 목표 주가 1차는 19만 8천 원, 2차는 20만 8천 원, 손절가는 17만 5천 원, 가격 전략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의도 수익열전 시즌4에서 또 새롭게 시작이 됐는데 여기서 지금 압도적으로 1위를 달리고 계시잖아요. 앞으로가 또 기대가 됩니다. 오늘도 이제 이 기세를 몰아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을 또 공개해 주신다고 하셨거든요.
네.
오늘 아침 선물 보따리 20분 정도 준비되어 있는 거 맞죠?
네, 맞습니다. 좀 운 좋게 지수는 안 좋았지만 신성델타, 그다음에 또 와이랩, 그리고 또 우리 함께 하신 분들 뷰티 스킨까지, 예, 뭐 상한가가 좀 연달아 나와 있어서 뭐 운이 좋았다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오늘 뭐 장이 녹록치 않을 텐데 또 수행할 수 있는 종목도 제가 준비했습니다. 8시 20분부터 한 20분 동안 진행해 드릴 테니까, 예, 많이 와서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박스권 증시에서도 이길 수 있는 종목들 알려주신다고 하니까요. 오늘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명가 MTNW 나종식 어드바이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